한 주간의 법조계 이슈와 전망을 짚어보는 앞으로, 오늘은 이 어지러운 시국 속에서 사회 곳곳에서 벌어진 이슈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이 유명 대학교의 체육학과에 입학을 시켜주겠다며 수천만 원을 가로챈 일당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돈을 낸 학부모의 자녀는 끝내 이 해당 학과에 불합격했다는데 이 내용 한번 살펴보겠고요. 요즘 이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강아지가 다가왔다고 침을 뱉고 강아지 주인을 폭행한 사건이 또 이슈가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사건의 전말과 법원 판결도 짚어보겠습니다. 임은지 변호사 나와 계십니다. 네, 변호사님, 먼저 이 부정입시 관련한 내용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어떤 내용이었죠?
네, 수도권 K대학교의 한 스포츠 학과에서 재능 기부 지도사가 이제 체대 입시생 학부모에게 접근을 해서 본인이 이제 K대학 입학의 조건으로 입학을 시켜주겠다고 해서 수천만 원을 가로챈 사건인데요.
예.
이 체대 입시생 학부모가 이제 직장 동료랑 대화를 하는 중에 아, 우리 자녀가 지금 서울 지역 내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했더니 직장 동료가 왜 그렇게 안 좋은 데를 가냐? 차라리 K대학교를 가라. 왜냐면은 내가 이 K대학교의 사격특기생으로 지금 정원 2명이 있는데 아는 사람 중에 국가대표 출신 코치랑 그리고 K대학의 사격부 감독이 있다라고 전했고요.
예. 네. 예.
그래서 여기서 이 사격 감독이 바로 K대학의 스포츠학과 재능 기부 강사였습니다.
기부 강사였고요. 예.
네, 두 사람의 만남이 주선이 됐고 이 강사는 국가대표 출신 코치와 함께 학부모를 만나서 6개월치 레슨비로 무려 3천만 원을 뜯어갔습니다.
네. 예, 6개월치 3천만 원이면 뭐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 됐다는 건데, 실제 이 레슨비를 받고 가르쳤다고 하죠. 학생을 또 가르쳤다고 하는데 정작 이 K대학교 실기 우수자 전형 선발 종목에는 사격이 없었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위주 전형 선발 종목에는 사격이 포함되어 있기는 했는데 하지만 사격 종목 정원 2명이 따로 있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리고 또 이 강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감독이 아니고 재능기부 지도사였기 때문에 이러한 입시에 영향력을 행사할 지위나 능력도 없는 것이지요.
네. 예, 그래서 6개월 3천만 원 이에 더해서 뭐 2천만 원을 더 갈취하려고 이 겸임교수 행세까지 했다고 하는데, 예.
네, 맞습니다. 애초에 요구한 돈은 총 5천만 원으로 10개월치의 레슨비였습니다.
아, 예.
그런데 먼저 일단은 6개월치만 입금을 했고 실제 레슨은 3개월치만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이 강사가 아들이 41등으로 합격을 했다라고까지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불합격을 했고, 이 법원 판단은 어땠습니까?
네, 수원지법은 이 재능기부 강사에게 사기 그리고 사기 미수 혐의로 징역 8개월, 그리고 함께 재판에 넘겨진 사격 코치에게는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아, 네.
아울러 학부모에게 이들을 소개했던 직장 동료 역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네, 앞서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이 자녀의 로스쿨과 의전원 입학 비리 때문에 지금 대법원에서 확정을 받고 복역 중에 있죠. 그만큼 이제 또 논란이 많고 자녀에 대한 이 지나친 욕심도 문제지만은 또 이를 악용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행태도 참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한 음대 교수도 항소심에서 실형을 받은 내용이 있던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입학시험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해서 자신이 이제 고액 불법 과외를 한 수험생에게 높은 점수를 줬다는 내용입니다.
네, 네.
이 교수는 1심에서 징역 3년을 선고받았고요. 항소심에서도 원심 판결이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네, 이 교수 같은 경우에는 약 244회에 걸쳐서 불법 과외를 했고 1억 3천만 원의 교습비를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입니다.
아, 예. 예, 당연하지만 뭐 이 현행법상 이 교수가 과외를 하는 거는 지금 불법이죠. 불법인데 이게 만약에 적발이 됐다 그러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법률, 일명 학원법이죠. 학원법상 대학 교수를 포함한 현직 교원 같은 경우에는 과외 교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만약에 이를 어길 경우에는 1년 이하의 금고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예, 그 입시 비리 이것 때문에 이 음대 교수 사건이 굉장히 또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 이 교육부가 이것 때문에 법 개정까지 나섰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네, 교육부에서 마련한 고등교육법 시행령 개정의 주요 내용은 입시평가에서 이득을 취할 목적으로 평가자와 사전에 접촉하는 경우 입학 허가가 취소된다는 것입니다.
예. 아, 예.
네, 현행 고등교육법은 시행령 제42조 4에서 정하는 부정행위가 있는 경우에만 총장이 입학 허가를 취소할 수 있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위조 또는 변조 등의 거짓 자료 제출, 그리고 대리 응시, 또는 다른 응시자의 답안지를 보거나 다른 응시자에게 자신의 답안지를 보여주는 경우를 예시로 들고 있고요.
네.
또 학칙으로 정하는 부정행위가 있는 경우에 한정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학칙에서 사전 접촉을 부정행위로 규정하는 경우 해당 학생에 대한 입학 취소 조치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한계가 있었던 거죠.
아, 네.
그래서 이번 개정으로 이 평가자와 사전 접촉이 입학 취소 사유로 아주 명시적으로 규정이 되면서 이런 입시 전반에 걸쳐서 공정성 그리고 형평성을 보다 강력하게 보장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아, 네.
또 고등교육법 제34조 5항에 따라서 만일 이렇게 평가자와 사전에 접촉하는 부정행위가 실제로 적발이 되는 경우에는 일단 해당 시험을 무효로 하고요. 그리고 그 해당 시험일이 속한 연도에 다음 연도 1년 동안 시험 응시 자격을 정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입시가 굉장히 예민한 만큼 또 공정성에 대해서 또 정부가 많이 또 신경을 많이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볼 텐데요. 그 변호사님 혹시 그 반려동물 좋아하십니까?
네, 좋아합니다.
아,
네. 제가 로스쿨에 다닐 때 벌써 10년 전이네요.
네.
로스쿨에 다닐 때 저희 건물 주변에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거든요.
네.
근데 또 이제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은 몸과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기 때문에 이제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들을 보면서 힐링도 하고 또 좋은 기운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 네. 네.
저 같은 사람뿐만 아니고 많은 원우들이 고양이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 뜻을 모아서 사료도 사고 뭐 이제 병원을 갈 일이 있으면은 치료비도 모금을 하고 해서 고양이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저희 <laughs> 건물 주변에서 살았던 기억이 있고요.
네. 예. 어, 예.
그게 이제 좀 기반이 돼서 고양이 동아리처럼 동물법 학회가 세워져서 현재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아, 그러시군요. 아, 그 얼마 전에 이렇게 또 챙겨주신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얼마 전에 60대 남성이 이 강아지가 다가오자 침을 뱉고 이 주인을 폭행한 사건이 또 논란이 됐습니다. 변호사님, 일단 이 침을 뱉는 행위 자체가 어떻게 폭력 행위가 해당이 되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타인의 신체에 대해서 침을 뱉는 행위는 형법 제260조 제1항에 따라 폭행죄를 구성합니다.
네.
그리고 폭행죄로 처벌이 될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 사람에게 침을 뱉으면은 이 폭행죄가 성립이 되는데 이 남의 강아지한테 침을 뱉었을 때는 어떤 혐의가 좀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먼저 타인 소유 강아지의 침을 뱉어서 이제 가치를 훼손한 경우, 이 경우에는 형법 제366조의 재물손괴죄가 성립할 수 있는데요.
네.
재물손괴죄 같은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아, 예.
근데 또 여기서 하나 또 고려해 보셔야 되는 게 침을 뱉는 행위만으로 정말 이제 이 강아지의 효용이나 가치가 감소했는지는 좀 사안에 따라서 검토를 해봐야 되고요.
네. 아, 네.
두 번째로 동물보호법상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동물보호법 제10조 2항 4조 가목에 따르면 사람의 생명, 신체에 대한 직접적 위협이나 재산상 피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다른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물에게 신체적 고통을 주는 행위는 동물 학대에 해당하여 처벌을 받을 수 있고 동물보호법 제97조에 따라서 위반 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경우에 따라서는 강아지 주인에 대한 형법상 모욕죄가 해당할 수 있고요.
아, 예.
또는 재산상 침해에 따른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문제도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남성이 결국엔 이 법원에서 벌금 100만 원을 선고를 받았는데 이 강아지 주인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하죠.
이 재판부가 강아지 주인이 개 목줄을 짧게 하지 않아서 이 사건의 발단이 됐다, 이렇게 판시를 하기도 했는데 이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요?
네, 먼저 동물보호법상 적법한 방법으로 반려동물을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아, 네.
네, 첫 번째로 소유자가 반려동물을 등록 대상 동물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 위반할 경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이름, 등록번호, 그리고 소유자의 연락처를 표기한 인식표를 동물에게 부착해야 하고 이때는 위반 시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이번 사건처럼 사실 반려견 키울 때 가장 주의해야 되는 거는 개물림 사고를 방지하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외출할 때 2m 이하의 목줄이나 가슴줄을 착용을 시키거나 또는 반려견이 탈출할 수 없도록 이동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아, 네. 아, 예.
공동 주거지의 공용 공간, 주로 엘리베이터 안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공간에서는 반려견을 안거나 또는 이렇게 목덜미를 잡아서 동물이 이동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시켜야 하고요.
네. 예.
이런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는 경우에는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아, 예. 네.
다음으로는 맹견을 키우는 경우는 보다 엄격한 규정들이 적용됩니다.
아, 예.
3개월 이상의 맹견을 동반해서 외출할 때는 2m 이하의 목줄이나 가슴줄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공격을 차단할 수 있는 입마개를 사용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이동 시에 쉽게 파손될 수 없는 견고한 재질의 이동장치를 사용해서 맹견이 탈출할 수 없도록 해야 됩니다.
예.
그 밖에도 이제 맹견을 사육하는 그 장소 자체에 대해서 경고문을 표시를 하거나 또는 안전시설을 설치를 해야 되겠고요.
음. 네.
이런 안전장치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예. 네.
특히 이 반려동물에 대한 안전조치 그리고 준수사항 위반이 발생하는 경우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요.
아, 네.
사람의 신체를 다치게 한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예, 여전히 우리 개는 안 물어요 하면서 이렇게 조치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개 목줄을 풀었다가 전과자가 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이 어지러운 시국일수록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공동체 의식을 키우는 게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책임이자 도리이자 또 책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앞으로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